자, 잘 쉬고 오셨나요? 어, 쉬는 시간에 얼른 <laughs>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봤어요. 죄송해요. <laughs> 자, 어, 엔진 주요부 들어가서 내용 보도록 하지요. 음, 실린더 헤드 볼트, 헤드 볼트라고 해서 블럭과 실린더 헤드를 고정시키기 위한 볼트가 들어간댔잖아요. 어, 사기통 기준으로 열 개가 들어간다고 했고, 어, 풀 때는, 풀 때는 밖에서부터 안쪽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풀고요. 어, 조일 때는 안쪽으로부터 바깥쪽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조여 나가야 된다. 어, 푸는 순서, 감는 순서가 있으니 주의해야 된다. 그리고 감을 때는 일정 이상의 회전력을 주면은 알루미늄 헤드, 요새는 뭐 블록도 알루미늄으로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게 과하게 힘을 줬을 때 나사산이 무너질 수 있으니 조심해서 이제 토크렌치 가지고 조여야 된다. 근데 그런 여러 가지 규정이 많은 이런 볼트를 조이는 작업을 제대로 못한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는 어떻게 되는데, 음, 알루미늄 헤드가 굉장히 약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균열이 생기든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뭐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죠. 음. 뭐 나머지 뭐 실린더 벽, 뭐 피스톤, 링, 블럭, 이거는 이제 위에 부분이 아니고 아랫 부분인 거잖아요. 블럭 아랫 부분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일 약한 실린더 헤드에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행 중에 만약에 타이밍 벨트가 끊어져 가지고 어, 밸브가 열린 상황에서 피스톤이 올라와서 둘이 부딪혔다, 물리적으로. 그랬을 때도 헤드에 있는 밸브, I 헤드형이기 때문에 전부 다 밸브가 헤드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변형이 일어날 확률도 많다. 그래서 어, 큰 어, 엔진에 문제될 만한 부분에 소지가 있었을 때 가장 많이 약하게 변형되는 것이 실린더 헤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연소실 구조 기능 틀린 거. 어, 화염 전파, 만약에 불꽃을 준 거예요. 점화 플러그에서 불꽃을 줘가지고 전체 타는 시간은 짧게 가져가면 짧게 가져갈수록 좋다고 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의 활용성을 높이기 위해서 와류를 많이 이용을 한다고 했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출력, 연료를 다 태워서 순간적으로 출력을 제대로 쓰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화염 전파에 요하는 시간을 짧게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음, 표면적을 최소화가 되게 하면 되는, 되게 되면 열로 인한 손실을 최대한 막을 수 있다라고 했고요. 어, 요거, 아, 방금 얘기했던 거 일맥상통한 얘기고, 가열된 돌출부가 있으면 이 돌출부 때문에 얘가 뭐 발화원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러면 점화 플러그에서 불꽃을 주기 전에 먼저 어, 이 돌출부에서 불꽃이 먼저 발생될 수도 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타이밍보다 빠른 타이밍에 불꽃이 만들어져. 그러면 조기 점화의 원인이 되고요. 이런 조기 점화, 가솔린 엔진에서는 많이 흔들리는 노킹의 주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출부가 있으면 안 돼요.
화살표가 가리는, 가리키는 요 부분, 음, 요 부분, 음, 가리키는 곳은 당연히 어떻게 된다? 어, 내열성, 열과 연소가 일어나니까 열과 고온이죠. 고온과 고압에 잘 견딜 수 있는 구조여야 된다. 뭐 이런 개념으로 봤을 때는 내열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내용이 가장 좋다라는 거죠. 음. 내마모성, 이거는 마찰이 일어나는 부분인 거잖아요, 실제. 그리고 추종 유동성 뭐 따라서 잘 돌아야 된다. 이거는 이제 베어링의 구비 조건이라고 보실 수 있, 있을 거고요. 내산성, 뭐 요거보다 제일 중요한 건 일단은 고온과 고압에 잘 견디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죠? 자, 이 문제도 진짜 당황스러웠었어요. 저 문제 보고 났는데 뭐 잘못됐나? 실린더 벽의 온도가 아니라 엔진의 온도, 그래서 팔십 플러스 마이너스 오 도라고 기억했던 거. 그래서 팔십 도가 아니냐 했더니 정확하게 문제를 보고 날 때 보니 엔진이 정상작동 온도를 물어본 것이 아니라 <laughs> 실린더 벽면의 온도를 물어봤더라고요. 이 무지막지한 질문을. 그래서 음, 책에 어떤 책에도 내용이 나와 있어 어, 있지 않아서 논문을 막 뒤졌어요. 그랬더니 <laughs> 논문의 일부 보니까 어, 데이터 값으로 온도를 측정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평균 값으로 보니까 한 백이십 도. 자, 작정을 한 거죠. 이게 어딘 또 전북이잖아요. 전북. 아까 얘기했잖아요. 한 번씩 전북에서 이상한 문제를 내요. 아, 그냥 막 만점 방지용 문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런 문제는 자주 출제되지는 않아요. 음. 그냥 한 번 변별력 주고 마는 문제로 그냥 가볍게 여기시면 되겠습니다. 건식과 습식이 있죠. 라이너. 어, 피스톤의 외벽을, 어, 피스톤 링도 마모가 될 것이고, 링과 마찰이 직접 일어나는 실린더 내벽에도 마찰에 의한 마모가 일어나겠죠. 그래서 이제 어, 이 링을 바꿔가지고 전체 싸고 있는 통을 바꿔가지고 원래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마모가 많이 됐을 때. 그게 이제 라이너 방식이죠. 이 라이너 방식에는 마른 상태에서 꽂는 건식과 냉각수 부분과 직접 접촉하는 습식이 있는데, 지금 문제에서는 습식에 대해서 물어봤고요. 어, 물과 직접 접촉하기 때문에 냉각 효과가 크죠. 어, 그래서 이제 열로 인한 실린더 변형이 적어요. 그래서 고온, 고압 일어나는 디젤 엔진에는 좀 적합하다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인 거고요. 어, 실린더 블럭이 라이너 전체를 받쳐줘서 라이너의 두께가 얇다. 두께가 얇은 거. 그러니까 어, 습식이고 두껍잖아요. 오에서 팔 밀리미터. 얇은, 상대적으로 얇은 이에서 삼 밀리미터가 들어가는 거는 건식이라고 했고, 이, 삼 같은 용도로 이, 삼 톤의 힘으로 마른 상태에서 끼워야 되니까 유압 프레스로 강하게 눌러 끼워야 된다. 그에 반해서 습식은 어떻게 돌려가면서 비눗물 발라가지고 살살살살 돌리면 부드럽게 들어갈 수 있다. 부드럽게 들어간 상태에서 냉각수와 직접 접촉을 하기 때문에 아래쪽에 기밀 유지하기가 쉽지 않다. 냉각수가 새어나갈 확률이 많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두세 개의 실을, 고무 실을 받쳐야지만 냉각수가 새는 것을 막을 수 있다. 습식에 대한 부분. 그리고 빼냈을 때 물재기부, 물이 지나다니는 통로와 직접 접촉하기 때문에 빼내면 세척하기가 좋아요. 건식은 별개이기 때문에 세척하기가 쉽지가 않고요.
자, 피스톤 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상현상에 해당되지 않는 게 뭐냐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Rumble은, rumble은 이것도 대구에서 작정하고 낸 문제 중에 하나예요. Rumble. 그러니까 우리 뭐 보통 knocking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knocking을 또 세분화시켜서 나눈 거죠. knocking이 뭐 그런 개념이 아닌 rumble. 그러니까 어, 연소실에 그 연소 생성물, 이물질들이 많이 낀 거예요. 그러면 압축했을 때 그 위에 공간, 연소실 체적이 굉장히 작아진다라는 개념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작아졌을 때 에, 둔탁한 저음을 내면서 일어나는 진동에 대해서 이름을 따로 붙여놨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rumble 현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압축비가 규정값보다 높아졌을 때 아, 일어나는 이상 연소 원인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고요. Scuff는 벽면이 긁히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이고, 내구성이 약한 지디아이, 직분사 엔진에서 이런 scuff 현상이 더 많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개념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틱 같은 경우는 뭐 피스톤 간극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 피스톤 링하고 실린더 내벽 사이 유구말, 윤활할 수 있는 간극이 너무 작아가지고 마찰이 많이 일어나. 그럼 열에 의해서 순간적으로 어떻게 된다? 타붙음이라든지 이렇게, 이렇게 더 이상 움직이기, 쓰기 힘들 만큼 변형이 일어나는 것을 이제 스틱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이제 흔히 시험에 잘 나오니까 잘 정리해 주세요라고 얘기했던 게 이제 flutter 현상이라고 했던 거죠. 음, 링의 호흡작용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상사점에서 하사점에서 딱 바뀌는 순간 이렇게 딱 떨리는 그런 현상, 그런 이런 떨리는 호흡작용 때문에 유막이 끊어지게 된다. 그래서 이 순간적으로 유막이 끊어지는 부분 때문에 특히 상부에서 마모가 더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실린더 상부, 중부, 하부 중에서는 상부가 가장 어, 마모가 많이 일어난다라는 부분 이야기하면서 같이 언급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죠? 음. 자, 구비 조건이네요. 틀린 거. 음, 아까 얘기했던 거죠. 높은 압력. 피스톤의 헤드잖아요. 피스톤 제일 높은 거. 그러면 피스톤의 헤드가 연소실을 같이 구성하잖아요. 그래서 피스톤 헤드는 높은 압력 견딜 수 있어야 되고요. 열 전도성도 높아야 되고 방열 효과도 커야 돼. 맞아요. 그 다음에 마찰 손실, 피스톤의 구비 조건이니까 에, 마찰 손실, 기계적 손실도 적어야 되죠. 음. 원활한 동력을 전달하기 위해 관성력. 음. 관성력이 초가, 커가지고 좋을 부품은 아무도 없다고 했죠. 자동차에서 특히. 어, 무게가 많이 나가는 녀석들이 주로 관성력이 크다라고 했어요. 관성력이 크게 되면 회전하는 회전체는 계속 달리려고, 계속 회전하려고 할 거고, 멈춰야 되는 시점에서 계속 회전하게 되면은 그것 요한 뭐 또한 마이너스 어, 되는 요인 중에 하나고, 그 시스템 운영하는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에, 연비 뭐 출력 면에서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음. 그 사 번 틀렸습니다. 열 전도성 높아야 되죠.
기밀이잖아요. 압축할 때 blow-by 이런 거 잘 새어나가지 않는 구조면 좋겠다. 그럼 아까 얘기했던 관성력은 무조건 작아야 돼요. 열을 받았을 때 팽창되는 계수는 당연히 작아야 되죠. 열 받았는데 뭐 커져. 그럼 어떻게 꽉 끼게 되잖아요. 아까 그런 스틱 현상이 일어나기 좋다는 개념이죠. 그래서 열을 가하더라도 어떻게 잘 팽창되지 않게끔 계수가 작아야 된다. 고속으로 회전하는 회전체이기 때문에 각각의 요소마다 무게가 거의 동일해야겠죠. 중량차가 거의 없어야 된다는 개념입니다.